오늘 헤드라인입니다. 미국 동부시간 2020년 10월 29일 Thursday, 목요일이 되겠죠. 자, 오늘 보실 거는 첫 번째 virus survival rate, 아주 반가운 소식인데요. 바이러스의 생존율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냥 더 젊은 환자들이 많이 들어와서 그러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death rate dropped 하면은 사망자 숫자가요, 뚝 떨어졌어요. COVID-19에 대한 understanding이 이해가 좋아짐에 따라서 뚝 떨어졌거든요. 자, 여기 최근에 소식이 있는데 이 내용을 보시면은 뉴욕시티에서 4월달 초기 때만 해도 10,000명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5월달 정도 초기에만 해도요, 5만 명 정도 되는 미국 전체에서 양로원 이런데 또는 다른 보호단체에 있는 사람들이 5만 명이 죽었죠. 그렇게 많은 사망률이 굉장히 높았었는데요. 여름과 가을을 지나면서 거의 지금 미국이 850만 명 이상을 확진자를 받고 있는데 정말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사망자의 숫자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한 뉴욕에 있는 병원 시스템, 거기에서는 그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 30%가 3월 달에 죽었거든요. 30%가 죽었는데 6월 말쯤에는, 즉 여름 직전에는 3%의 사망률을 보여준 겁니다. 그만큼 많이 줄어든 게 됐죠. 자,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더 환자로 확진을 받아가지고 입원했기 때문에 그들은 더 잘 견디잖아요. 그래서 사망률이 떨어졌다 이런 얘기가 될 수도 있는데, 실제로 8월 말쯤에는 평균 그 환자의 나이가 40살 밑이었거든요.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는 것이죠. 결국에는 이렇게 줄어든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병원 환자들을 더 잘 이해하고, 또 처음에는 의사들이 그 질병에 대해서 경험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스테로이드 처방이나 그 다음에 약물 아닌 다른 어떤 처방들을 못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방법들을 익숙하게 됨에 따라서 그만큼 우리 인간의 의료진이 이 바이러스의 공격에 대해서 방어망을 잘 갖추고 있기 때문에 또 이유가 있고요. 또 하나는 그 지역사회마다 이 질병에 대한 굉장히 경계심이 높아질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마스크를 많이 쓴다든지 그러면서 병원에서도 혹시 확진이 걸려도 보호 조치라든지 예방 조치를 아주 잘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이죠. 물론 아직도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 그래서 많은 환자들이 있지만 그렇게 사망자가 없다는 것은, 줄어들고 있다는 것은 눈에 띄는 사실이고요. 주목할 만한 사실이고. 자, 그 다음으로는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자, 유럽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죠. 지금 이렇게 일자리가 없어서 길거리에 있을 수밖에 없는 The pandemic induced jobs crisis. Induced 하면 초래되다. 즉 팬데믹에 의해서 일어난 직업 위기가, 직장 위기가 disproportionately 하면은 정말 비율에 맞지 않게 젊은 애들한테만, 즉 중년층이나 고령층의 직업 위기가 똑같이 나와야 될 텐데 젊은 애들한테 정말 불균형하게 젊은 사람들한테만 더 많이 집중하는 현상이죠. 그래서 젊은이들이 직장을 더 없는 그런 끔찍한 상황이 됐고요. 정말 이 사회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점점 더. 그래서 많은 이로 하여금 painful adjustment, 그만큼 고통스러운 자기 삶의 방식을 바꿀 수밖에 없던. 예전엔 좋은 대학을 나오고 좋은 곳에 취직을 해서 결혼해서 사는데 지금은 그게 점점 더 코로나 때문에 더 불가능해진 유럽의 현실, 뭐 유럽만이 아니겠죠. 그런 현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요 아래 보시면은 우리가 칼럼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칼럼 중에서 The Floor of Decency라는, 즉 최소한의 그 정중함이거든요. 그래서 결국 트럼프가 그동안 4년 재임하면서 망쳤던 것은 이 최소한의 정중함, 공공의 어떤 행동에 있어서 최소한의 정중함도 예전에는 그거에 대해서 수치스러워하고 창피했었는데 이제는 뻔뻔하게도 자기의 죄악, 자기의 잘못에 대해서도 수치를 느끼지 못하는, 한때 bare, 최소한의 minimum standard가 public behavior에 있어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않은 시대가 됐고 그만큼 트럼프 시대에, 물론 이 사람은 트럼프만 비난하는 건 아니죠. 민주당도 그렇고 민주당파도 그렇고 공화당파도 그렇고 그만큼 최소한의 정중함의 예절이 없어진 사회에 대해서 한탄하고 있는 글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볼 수 있는 거는 트럼프가 killed Pax Americana. 우리가 팍스 로마나라고 해서 이제 미국 주도의 세계죠. 그래서 트럼프가 미국 주도의 어떤 세계관을 완전히 없애버렸다는 것이죠. 그만큼 트럼프하에서 약속을 안 지키고 트럼프가 남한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나 자기 멋대로 하면서 결국에는 세상이 트럼프를 믿지 못하는 세계가 되었다는 것이죠. 폴 크루그만이라는 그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칼럼니스트였었는데요. WTO도 완전히 무시하고요. 과연 지금 미국이 남한을 포함해서 나토에서 전쟁이 났을 때 발벗고 나서서 도와줄 것인가? 그렇지 않을 거라는 것입니다. 바이든은 좀 낫겠죠. 낫겠죠. 그래서 거의 70년 동안 미국이 전 세계에 주도권을 가졌던 팍스 아메리카나를 세계를 구축했었는데 그것이 허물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지금 봤다는 얘기고요. 누구도 미국이 와서 도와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터키에 대한 미국의 태도라든지 중국에 대한 태도, 심지어는 캐나다하고도 가까운데 캐나다하고도 알루미늄 문제 때문에 이기적인 싸움을 보여주는 모습을 얘기했고요. 그만큼 미국이 이런 얘기는 오래전부터 나왔지만 트럼프가 아주 종지부를 찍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미국을 신뢰할 수 없는, 국제적으로 신뢰할 수 없는 존재로 타락시켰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좀 내려와서 보시면요. 제가 재밌는 거 하나 찾았었는데 이제 안 보이네요. 자, 프랑스에서 치명적인 그 칼을 가지고 사람을 3명이나 죽였었죠. 니스에 있는 교회에서요. Local official, 그 지역 관리들은 말하기를 it bore bear similarities to the killing of teacher. 그 나라를 뒤흔들었던 선생님의 살인과 아주 유사한 점을 발견했다는 것이죠. 결국 이제 파리 근교에서 선생님을 목을 잘라서 죽였던 끔찍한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이것과 이 테러 사건이 유사성을 가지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요, 우리가 결국 이제 police가요, 경찰이 예, murders, 살인자가 이렇게 살인 사건이 급상승하는 이유를 핀 하면 바늘을 꼭 찍어서 on에다 찍었다는 거거든요. Unusual, 특이한 suspect, 혐의자를 상승의 이유로 들고 있는데 COVID-19 때문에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살해당하고 죽음을 맞았다라고 경찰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 요거군요. 자, how to prepare babies and kids for the end of daylight saving time. Protecting your borders, a guide for black mothers. Y20.